질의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박창배 체육과장님한테 질의하겠습니다. 우리 그 행감 중에 체육회 가보니까 그 정결 규정이 있더라고요. 그 정결 규정 아시죠?
예.
예, 그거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
체육진흥과장 박창배입니다. 예. 어, 사무처 운영 규정이라 해서 정결 규정이 사무처 운영 규정 안에 예, 들어가 있는데 그 사무처 운영 규정은 저희들한테 승인 사항이 지금 현재 아닌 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, 저희들이 어, 지난번 행감 지나고 파악을 해봤습니다.
예. 예. 그 이사회에서 의결하면 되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관리감독권은 어쨌든 간에 여기서 갖고 있잖아요. 이사회 의결사항 이런 거 다 보시죠? 승인 받잖아요.
예.
이사회 의결사항을 다. 그죠? 이사회 의결 받잖아요. 체육국에서 다 나중에 승인하잖아요. 맞습니까? 안 하나요?
연금 일정 부분 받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사회 결과가 나오면 그 이사회 결과를 통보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감독권을 갖고 있는 그 여기 문화관광체육국에서 승인 여부도 승인하고 또 거기에 관련된 이상한 사항이 있으면 체크도 하시고 문의도 하고 하지 않았습니까? 하죠?
예.
예. 근데 제가 그 정결 규정 보니까요, 물품 구매에 관련돼서 오천만 원까지가 부장이 하게 돼 있더라고요. 맞죠?
예.
그 다음에 정산 결과 보고도 오천만 원까지 부장이 하게 돼 있어요. 맞습니까?
예.
이거 어떻게 보세요?
이 규정이 사실은 그 금년도 구월 오일 날 본부장 제도를 없애면서
그 본부장이 없어진 게 아니고 그 전에 부장 있던 분이 하나 올라왔으니까요.
예.
상황은 다 똑같은 상황이고요.
예.
그죠? 그 전으로 비교하면 일 년도 안 된 상황이었고 그냥 어쨌든 간에 똑같아요. 부장이 오천만 원 이하는 정결하게 돼 있고 정산 보고도 정결하게 돼 있어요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런 어, 의회에서 지적하신 사항을 그 반영할 수 있도록
아니, 반영이 아니고 보-, 어, 과장님 생각이 어떻게 생각하시냐고, 이 부분에 대해서.
음, 적극적으로 뭐 오천만 원을 만들었다기보다는 본부장 제도를 저희들이 이제 없애는 과정에서 이 그 본부장이 갖고 있던 정결권을 어, 처장한테로 환원을 시켜야 되는데 그 본부장 제도만 없애는
음. 그럼 본부장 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?
본부장 제, 전에는 그, 그 천만 원이었어요. 본부장.
천만 원이었습니까? 그럼 지금 부장이 오천만 원 된 건 얼마 전이라는 말씀이네요.
예, 본부장이 생기면서
자, 여기에서 정산도 본인이 하고 품의도 본인이 해요. 구매도 본인이 해요. 이게 선수가 심판까지 하는 거예요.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어떤 면에서는 원래 구월 달에 만들어진 규정이다 보니까 저희들이 뭐, 어, 최대한 이걸 조정을 해서 하도록 권고를 한 것도 최대한 하겠습니다.
근데 그 전에도 체육회는 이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그죠? 뭐 천만 원이었던 오천만 원이든 간에 이 정산까지 본인이 직접 하는 이런 케이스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제가. 자기가 품의내고 자기가 정산까지 해요. 그럼 자기가 오천만 원 결제 내가 물건 사고 위에 아무도 안 해, 모르니까 사고 그 정산 여부까지 보고 해버리면 그 물건이 어떻게 사졌는지조차도 뭐 검색이 안 돼요. 알 수도 없어요. 그 선수가 경기 뛰고 난 다음에 심판 지가 자기가 호랑이 다 불러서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. 이런 상황을 어떻게 감해 보고 계셔요?
이 검사와 감사가 뒤에, 뒤에 있긴 있습니다. 저희들이 나가서 매년 있는 것입니다.
그 검사와 감사가 있는데 그 부분은 일 년이나 후의 이, 이야기고요.
예.
그죠? 이런 관행이 고쳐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. 누가 봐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규정이고요.
규정 변경을 권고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최소한 처장이 밑에 직원이 무슨 물건을 구매해서 무슨 건물을 사는 것조차도 알 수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상황이. 일억 이상이 돼야지 회장이 결정이 돼 있더라고요. 그죠? 그럼 그 밑에는 다 허수아비예요. 예를 들어서 일억 이상짜리의 공사 발주나 이런 부분들이 나, 나갈 수 있습니까? 체육회에서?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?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어요. 맞죠? 다 오천만 원 미만이에요. 이거는 공고의 수준이 아니고 이 상황이 이렇게 된 거를 밝혀야 됩니다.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. 밝혀서 이 상황이 왜 이렇게 된지 밝혀주시고 거기다 보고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
두 번째는 체육회의 퇴직금 지급 문제인데요. 이 십육 년도에 전문체육회하고 생체가 바뀌면서 그 당시에 그 이연배 씨 퇴직금 요구가 있었습니까?
조사할 때는 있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 당시에 이 말, 현물로 줬다는 말은 누구 소유입니까?
어, 승마협회 소유인 걸로.
경마협회 소유입니까?
예.
그 돈은 누가 줬습니까? 말 구입 비용은 누가 줬냐고요?
조사서를 봐야 됩니다. 그게 대회 기간 중에 대한 예. 어, 전국 대회 할 때 그 대한체육회
말, 말을 그때 당시에 체육회 소속인 말이 두 필인가 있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죠? 그 말 구입 비용은 도비로 나간 겁니까? 아니면 그 승마협회에서 뭐 말을 산 겁니까?
경북체육회 보조금으로 구입한 말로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경, 경상북도에 돈 줘서 산 거잖아요. 그죠?
예, 예.
그럼 경상북도 소유로 돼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.
자, 그렇다면은 현물로 퇴직금을 지급했어요. 자, 이 사람은 소속이 어디였습니까? 그 당시에?
경북 승마협회로
승마협회 소속이었습니까?
예.
그럼 체육회 소속이 아니네요. 맞습니까?
예, 예.
그럼 체육회 소속이 아닌 사람이 퇴직금 지급, 지급을 승마협회에다가 그냥 줘도 됩니까? 승마협회 소속인 사람이 체육회에서 퇴직금 줘도 되냐고요?
그 내용은 지난 구월 달에 저희들이 조사를 마쳤고 부당이익 그 환수 소송을 하라고 저희들이
아니, 환수소송은 두 번째 문제고요. 그 당시에 이거를 결정한 사람이 누굽니까? 체육회 소속이 아닌 사람에 대한 퇴직금을 왜 체육회에서 줬냐고요? 그것도 경상북도 도비가 들어간 말을 줬단 말입니다. 퇴직금 누가 어떻게 주게 돼 있습니까? 퇴직금을 지급하게 되는 의무가 어떻게 되냐고요? 소속 직원 아니면 못 주게 돼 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런 절차를 왜 밟았죠? 어떻게 밟아서 퇴직금을 주게 된 겁니까? 그 경위를 한번 설명해 보세요. 체육회 소속이 아닌 직원에 대해서 도비로 드렸던 말을 현물로 퇴직금을 줬어요. 이거 자체가 완전히 불법입니다. 줄 수 없는, 없는 거잖아요. 그 경위를 한번 설명해 보세요.
이 경위서
이현배 씨한테 구상 청구하는 문제가 아니고요. 체육회 소속의 사람이 아닌데 퇴직금을 체육회에서 줬다고요. 제 말은. 그걸 왜 줬냐고요. 그 경위가 어떻게 되냐고. 시간이 없습니다. 십 분밖에 없어요. 아니, 모르시면 모른다 하시고 알면 안다고 대답하시고.
조사 내용이 방대해서 직접 별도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제, 제가 질문하는 건 여기가 간단하잖아요.
예.
당시에 퇴직금을 지급했어요. 현물로 줬어요. 그 당시 이 사람은 승마협회 사람이에요.
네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체육회가 줄 의무가 없어요. 근데 왜 줬냐고. 누가 줬냐고 이거를. 그걸 묻는 거잖아요.
체육회 결정 사항이라서 제가 꼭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게 그, 그 당시에 그분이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셨다는 것은 다 듣고 인지하고 있고요. 제가 주장하는 건 이겁니다. 경상북도 체육회가 공정해야 되잖아요. 도비를 일 년에 이백오십억 써요. 그죠? 그 많은 관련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적으로 사들인 물건을 어떤 절차에서 퇴직금으로 지급한지조차도 밝혀지지 않고 있다고요. 그리고 그 당시에 그거를 구매한 사람은 누구든 했, 했겠죠. 누가 승인도 냈겠죠. 그러면 결국 그 사람들이 제가 보기엔 책임을 져야 됩니다. 업무상 배임이에요. 이거는.
안 줘야 될 돈을 준 거예요. 상대가 우리, 우리가 우리 상대가 아니라는 거예요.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 사람이 돈을 줬어요. 어떻게든 품위를 내서. 제가 이 사람을 말씀드리는 승마협회에 계셨던 부회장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우리 내부 프로세스가 잘못됐고 그 당시에 그걸 집행한 사람은 누군지 밝혀내서 그 사람이 업무상 분명히 배임을 한 겁니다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명확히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예.
예, 박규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